제가 차에서 한 2년 살아보니까 막 인생이 많이 별거 없더라고요. 그냥 뭐 좋은 풍경 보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도 괜찮은 인생이다. 이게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. 여기서 여기까지 쭉 나가잖아.
근데 어떻게 하다가 차에서 살게 된 건지 혹시 한번 여쭤봐도 되나요?
네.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제가 원래 하던 일이 이제 망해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망한 것도 있는데, 사실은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
네.
돈이 많거나 뭐 로또가 되면은 그냥 풍경 좋은 데에서 낚시나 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다고, 아니면은 그냥 뭐 여행이나 하면서 이렇게 살고 싶다고 그렇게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게 꼭 돈이 많아야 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자. 예, 뭐 돈이 있든 없든 그냥 그 좋은 풍경에서 낚시나 하면서 이렇게 살고 또 이렇게 여행하면서 살아보자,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. 그래서 막 이렇게 사람들이 아둥바둥 열심히 살잖아요. 어떻게든 뭐 내 집 마련하고 뭐 결혼하고 애기 낳고 이렇게 사는 것도 물론 참 멋있고 좋은데, 뭐 그렇게 살기가 어렵다면은 사실 옛날 그런 게 이제 뭐 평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, 내 집에서 가족을 꾸려가지고 아이를 낳고 이렇게 사는 게 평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, 이 나이가 들수록 그게 어려워요. 평범하지 않아요, 절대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런 삶을 선택한 거죠. 뭐 저도 집도 사고 싶고 또 결혼도 하고 싶고 애기도 낳고 살고 싶은데 녹록치가 않으니까 저는 그냥 포기할 거는 또 과감하게 포기하고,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행복한 일은 무엇인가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뭐 여행이나 좀 다니자, 또 그리고 좋은 풍경을 많이 눈에 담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산지 한 2년 정도 되고 있습니다.
음.
예.
진부, 예?
네? 피디님이 보기에는 제가 뭐 이렇게 불쌍하게 보이거나 뭐 그럴 수는 있는데 저는 행복해요, 굉장히. 왜냐면은 저도 옛날에 그 직장생활 다 해봤어요. 아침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 지하철 타고, 지하철 아니지, 지옥철이지. 지옥철 타고 출근하고 그 부장님한테 깨지고 야근하고 집에 와서 술 한잔 먹고 자고 이런 거 해봤는데 그 머리가 막 빠지더라고요. 건강이 안 좋아지고. 그때 이제 살이 확 쪄버린 거예요. 야식 맨날 먹고 하니까. 네.
그 살이 근데 아직까지 쪄 계시네요.
네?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 아둥바둥 살아야 되나, 뭐 이렇게 자유롭잖아, 여유롭잖아. 지금 풍경 봐요 진짜. 이 서울 사람들은 이런 풍경이 있는지 모른다니까. 서울 1시간 내 거리에.
고향은 혹시 어디세요?
그냥은 이제 전라북도 부안. 네.
제가 아는 따식이라는 유튜버 분도 있는데 그쪽 고향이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.
따식님은 뭐 저는 모르겠고, 예, 뭐 가끔 물어봐요 사람들이 이렇게 뭐 비슷하다.
어, 어.
예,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.
흥나는 캠핑이라고 유튜버 있는데 혹시 들어보신 적은 있으세요?
예. 모르겠어요. 뭐 흥나는 캠핑인지 흥나는 커플인지 뭔지. 예, 저는 모르겠고, 저는 영식이
어. 그럼 이제는 뭐 하실 건가요?
식사할 때가 됐으니까 라면 끓여 먹고 자는 거죠. 그런 말 있잖아요. 뭐 잠은 죽어서 평생 자니까 뭐 줄여도 된다. 아니 그럼 잠을 안 자야지. 그 사람들 왜 잠을 잔대? 잠을 자야 에너지가 많이 발산이 되는 거야. 라면 한 젓가락만 하실래요?
<laughs> 아니요, 전 괜찮아요.
그 나중에 꼭 이런 사람들이 꼭 달라고 하더라고.
<laughs>
나중에 절대 안 줘요. 별다방 저리 가라네 이거. 아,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는다고 버린다 그래? 나한테는 이거 생명수야. 좋다.
어떻게 하시나요?
설거지 그냥 물티슈로 이렇게 쓱
혹시 아까 그 물티슈 몸 닦았던 거 같은데 그거는 어디서 구매하셨나요?
깨끗해. 인터넷
<laughs> 혹시 그러면 주소지는 어디로 받을 수 있나요?
그 친구 집으로 해가지고, 아, 가끔씩 저도 볼일 있고 하면은 서울에 가요. 답십리 친구 한 명 살아.
그 친구도 차박하나요?
아유, 그 친구는 이제 직장생활. 그 친구 사는 거 보면 불쌍해. 새벽 6시에 일어나가지고. 추우니까 일단 들어와요, 실내로.
따뜻하네요.
아늑해요. 생각보다. 아, 뭐 괜찮아요. 자고 먹고 이동이 되니까, 예, 엄청나게 좋은 거죠. 라면 끈다. 라면. 야, 이거 코페랬다. 이거 라면 먹어봤나 모르겠네. 이게 별미야, 별미. 또 먹는 거 보고 또 뭐 괜히 뭐 한 입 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. 아, 젓가락 뒤로 있네. 아, 이게, 아이, 짜증나. 야, 이거 진짜로 이거 한번 드셔보셨나 모르겠네 이거.
아니 근데 진짜 노트북으로 아무것도 안 하시네요.
예? 핫스팟 좀 켜줘요. <laughs> 먹는 거 보고 또 이거 한 입 달라고 하면 안 돼요.
한 입만.
안 돼, 안 돼. 요즘 그 뭐 먹방이 뭐 대세라고 하더라고요. 찬 공기를 이렇게 쐬줘야 면이 탱글탱글해지거든요. 아, 이 맛이야. 요즘 뭐 면치기? 저는 맛이에요. 이거를 이렇게 딱 대고.
응? 면치기는 시끄럽고 효율이 많이 떨어져. 여기저기 튀고. 면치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, 마시기. 한입 해보실래요?
많이 드세요.
여기 이렇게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맛있는 거. 막 이렇게 이런 거는 효율이 떨어져. 마시기. 차, 탁. 맛있어. 제가 차에서 한 2년 살아보니까 막 인생이 많이 별거 없더라고요. 그냥 뭐 좋은 풍경 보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도 괜찮은 인생이다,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반찬은 안 드세요?
이제 생각하는데 차에서 살면은 조금 불편한 게 냉장고가 있는 차도 있긴 한데 김치가 좀 귀해요. 저는 그냥 오로지 본연의 맛. 김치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, 보여주시죠.
봐봐, 이게 시끄럽고 주변에 튀고 효율성이 떨어진다니까. 마시기가 대세예요 이제.
8분 만에 하나 다 드셨네요.
8분밖에 안 됐어요? 차에서 먹을 때는 음식물을 남기면 안 돼요. 버릴 데가 없어.
어.
오로지 버릴 때는 여기다 다 버려야 돼. 여기. 이거 진짜 원래 여기다 밥 말아 먹으면 끝인데 다이어트 중이라서. 예, 저탄. 먹으면서 설거지. 이게 이제 차에서 생활하는 것 중에 기본이죠, 기본. 먹는 것과 설거지를 한 번에 해결하는 거 중요하거든요. 이거 설거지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나 다 뽑아가지고 젓가락 척, 척, 깨끗. 요것도 이제 이거 설거지 잘해야 돼요.
부족할 것 같은데.
아유, 충분해요. 하나 이상 쓰는 거는 사치야, 사치. 아껴야 돼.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많이 써. 깨끗하잖아. 설거지 끝. 제가 또 영화광이에요. 영화광. 하루에 한 편씩 영화를 꼭 봐요. 영화를 안 보면 잠이 안 와. 그래가지고 영화를 한 편씩 꼭 보고 자. 이렇게. 여기 이제 옛날에 제 군인 시절, 군인 때 이제 몸이 굉장히 좋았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전국 노래자랑도 나갔었거든요. 노래를 굉장히 잘해요.
어? 저 이거 봤는데? 땡 처리 당하던데?
그거는 설정이에요, 설정. 그냥 땡을 맞는 걸로. 이렇게 송혜 선생님도 만나고, 이제 뭐 밥도 먹었고 자려고요. 원래 밥 먹고 졸릴 때 바로 자야 돼요. 이게 평상시에는 원래 좀 앉아있고 하거든요. 독서도 좀 하고 하는데 굉장히 피곤하네. 풍경 한번 보여드릴까? 피디님 이런 풍경 많이 못 봤을 텐데.
풍경이 좋잖아요. 이야, 인생이 뭐 별게 없어요. 그냥 밥 먹고 뭐 이렇게 풍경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해도 좋아. 그냥 좋아. 저는 물도 좀 떨어졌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서울에 있는 답십리 친구네요. 신세 좀 지러 갑니다. 캠핑은 원래 이제 불멍 아세요? 불멍?
아, 예, 알죠.
불멍이 좋은데 불멍을 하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잖아.
그쵸.
나무를 돈 주고 사야 되잖아.
그쵸.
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. 요즘에 이런 게 있더라고. 세상이 좀 많이 좋아졌어. 요거를 봐봐. 세상이 좋아졌다니까.
오, 허허.
뭐 불멍을 막 이렇게 불 펴놓고 하잖아. 그러면은 그 나무들도 죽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멍 때리는 거지.
유일한 취미시네요.
에, 불멍하는 거.
<laughs>
불멍, 삼멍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돈도 안 되고 아주 왔다 왔다.
구매하실 때 돈 들었잖아요.
15,000원. 돈 없으면 이제 또 당근마켓에 올라가는 거지. 이렇게 봐.
당근마켓도 아세요?
아이, 저도 다 알아요, 알 거는. 제가 뉴스를 맨날 봐요. 뉴스를 봐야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이제 차에서 살려면은 핸드폰 충전도 해야 되잖아. 핸드폰 충전 같은 거는 이제 이렇게 보조 배터리로. 아, 엄청 커. 막 벽돌만 해. 이거 한번 충전해 놓으면은 이제 오래 가는 거지. 이런 거 충전은 저기 카페 아메리카노 1,500원짜리.
네?
네, 1,500원짜리 아메리카노.
그런 데가 어디 있어요?
그 싼 데 파는 거 있어. 그거 하나 시켜갖고 한 3시간 충전하는 거지. 아니, 조금 민폐일 수는 있어. 근데 나도 이제 뭐 계산했으니까 몰래 하는 건 아니야. 허락을 받고 이렇게 충전해서 이제 또 전국을 돌아다니는 거지. 전기는 그렇게 쓰면 돼. 그리고 얘도 있어. 얘는 이제 노트북 같은 거. 얘는 파워 뱅크. 이거 이제 인버터랑 연결해가지고 220V를 쓸 수 있는 거야. 노트북 같은 거. 그러면은 차에서도 전기를 다 쓸 수 있는 거지. 요 이제 요 박스가 옷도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신발도 들어있고, 뭐 별거 다 들어있어. 여기 캠핑 의자도 들어있고, 여기에서 웬만한 게 이제 다 들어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빼가지고 입고 하는 거지. 이렇게. 여기 좀 로고 좀 잘 보이게. 메이커. 서울 놀러 가는 건 참 즐거워.
집을 사세요.
집이 요즘 겁나게 비싸졌어. 옛날이랑은 달라, 시대가. 옛날에는 조금 노력하면 집을 사고 그랬는데 요즘은 집 사는 게 꿈이 됐다니까. 대리님 교육강 와봤어요? 강이 얼었어. 여기서 이제 막 썰매 타고 하는 거야.
오, 거기 괜찮아요?
엄청 잘 미끄러지지.
장르가 혹시 피겨 쪽이었어요? <laughs>
장난 잡았어. 내가 무거워가지고 깨질 것 같아. 어때? 잘 타?
아, 예.
이게 기술이 필요한 거야. 여기서 여기까지 쭉 나가잖아. <laughs> 아,
컨셉이 뭐예요 대체?
자유로운 방랑자 영식입니다.